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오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거룩한, 우리의 거룩함이 바로 우리의 축복이고 우리의 행복임을 우리가 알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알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되죠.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은 가장 거룩한 영광, 그래서 다시 가장 특별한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신 그러한 존귀함입니다. 그 존귀함은 바로 가장 완전한 하나님의 진리와 의를 따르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바로 생명을 살리는, 그리고 행복하게 살게 만드는 그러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은 그 하나님의 영광의 아름다움에 우리의 마음이 끌릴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우리 마음에 성령의 힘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르고자 하는 그러한 거룩한 열망으로 불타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동시에 또한 색욕과 같은 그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는 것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알게 되고, 또 그것들이 더럽게 보이고 그것들이 추하게 보이고, 그래서 그것들이 역겨워서 그것을 따르라고 해도 따를 수가 없어요. 마치 배설물처럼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는 그것을 따르지 않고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영적인 눈이 떼어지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빛 가운데, 우리가 그 진리의 빛 가운데 있지 않으면은, 이제 말 그대로 하나님을 모르면은 우리가 그런 잘못된 욕망의 격정이 마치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처럼, 또 우리의 즐거움과 기쁨으로 우리에게 보이도록 우리의 감각이 왜곡되어서 우리가 사탄의 거짓에 속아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아는, 거룩하고 존귀한 영광을 아는 것이고, 그 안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지식적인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감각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선하심, 거룩하심과 존귀하심의 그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그 영광을 본다는 그걸 아름답게 보이고, 어? 그것들이 선하고 나를, 나에게 말 그대로 유익을 주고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나의, 내가 거룩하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 날 사랑하시니까 어? 아, 이게 하나님 정말 나한테 좋은 일이구나. 나를 즐겁고 기쁘게 만들고 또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주는 일이구나. 그래서 마치 우리가 돈을 벌 때 우리가 막 그것을 가지고 싶은 것처럼 또 세상의 탐욕이나 욕망의 격정 대신에 이제는 그것에 대한 그 아름다움, 그것에 대한 갈망을 불러일으키는 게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안다는 말이 그래서 구약 성경에 이제 사랑한다는 말로도 이제 쓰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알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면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진짜 마음이 끌려서 사랑해야 돼요. 그게 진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그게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돼요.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게, 말 그대로 좋아하는 게 돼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하시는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그리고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르는 것이 내 마음에 즐겁고 기쁘게 느껴지지 않으면 우리가 아직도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리의 빛 가운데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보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모든 것들을 판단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그래서 감정과 우리의 갈망과 열망을 불러일으켜서 우리의 몸으로 내가 그것을 따르고 추구하고 구하고 그렇게 만들어는 때 만들어야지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쉽게 한마디로 뭐 이야기하면은 색욕을 사람들이 이제 그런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사람들이 따르는 것처럼 이제 반대로 똑같은 그 예, 갈망과 열망, 우리의 의지와 의지의 갈망과 열망이 이제 내용이 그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정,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고 하나님을 뜻을 따르고자 하는 것으로 바뀌면은 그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그렇게 돼야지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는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뭐 세상에서도 무지하면은 어, 엄청난 결과들을, 파국적인 결과들을 초래하는 경우가 뭐죠. 특별히 하나님을 알면은 말 그대로 이게 뭐 우리의 삶의 운명을 전혀 다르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도 나눈 것처럼 이방인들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의 따라야 되는 그 법이 달라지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 성경 말씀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는 하나님의 모습과 성경 말씀이 보여주는 하나님의 모습과 이방인들이 따르는 신의 모습이 전혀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이방, 어, 이방 신화에서는 그 여기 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살던 그 그리스의 에, 신화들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살, 원래 살던 그 가나안 땅의 신화들도 그렇고 또 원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던 그 애굽의 이집트의 신화들도 그렇고 다 보면은 이 신의 신들의 속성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성적인 것과 다 관련이 돼 있다. 그래서 뭐 바벨론에서도 그렇고 뭐 이게 이제 실제로 가나안에서도 그렇고 그 신들이 어떤 성적인 행위를 한단 말이죠. 사실 신들 그리고 그래서 인간 그 신전에 이제 창녀들이 있고 그 창녀들과의 어떤 어 성적인 어 교제들이 중요한 종교 행위의 한 부분이 되는 경우도 많았단 말이에요. 그 뭐 그리스 신화에서도 보면 신들이 전부 다 인간의 그런 여기 색욕을 따르지 말라고 하는데 신들이 다 그런 것을 따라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게 신적인 속성으로 묘사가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그 잘못된 색욕을 따르는 것이 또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는 것이 이게 신적인 거예요. 이방 세계에서는. 종교적으로 그게 정당화되고 합리화되고 미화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은 전혀 다른 하나님.
그래서 인간의 남성과 여성의 이 성적인 것을 완전히 초월하는 그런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건 인간적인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성경의 하나님은 그러한 색욕을 따르는 것을 제일 싫어하시는 거죠. 그걸 가증스럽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잘못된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도 영적인 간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이 보신단 말이죠. 성경을 읽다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을 쭉 읽으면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음란이에요. 영적인 음란뿐만 아니라 육적인 음란. 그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을 믿으면은 예수님을 통해서 계시된 하나님과 그 성, 거룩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과 이방세계 신들은 이 성적인 부분에서 전혀 관점이 정반대라 이 말이죠. 그것을 이제 거룩하신 아 진짜 예수님을 통해서 계시된 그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진짜 참 하나님이시다. 그걸 인정해야 예수를 믿을 수가 있죠. 왜 이런 차이가 생겼습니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 이방 신화들은 사실은 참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라 사람들이 자기들의 욕망을 투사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인간들이 어떤 그런 욕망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욕망들을 사실은 원하지만 이룰 수가 없어요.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이 말이죠. 근데 내가 인간이 가진 욕망을 마음대로, 그 욕망을 따라서 마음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 존재들을 바로, 이 바로 신들이. 그러니까 내가 인간의 욕망을 는 똑같은데 그 욕망을 실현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완전하지 않은데 그 욕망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것이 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의 욕망을 투사한 거란 말이에요. 아, 내가 이런 욕망을 가졌는데 나도 이 능력이 있어서 내 이 욕망대로 마음대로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이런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그 욕망을 투사한 게 이제, 그래서 만들어낸 게 인간의 신이란 말이에요. 사실 이런 부분에, 이 성적인 부분에서 그래서 예전에 이 다신교들의 그런 관점들을 보면은 이게 뭐 그리스나 이집트나 바벨론이나 뭐 가나안 땅이나 뭐 심 또 동양의 저기 그 뭐 인도에서나 뭐 다 보면은 다 비슷해요.
이게 성적인 것이 신적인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 그런 의미에서 이건 이제 인간이 만들어낸 신이죠. 그러니까 그건 사람들이 잘 알아요. 잘 시가 자기 욕망을 투사한 것이기 때문에 잘 이해도 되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윤리적인 생각을 윤리적으로 생각하고 조금 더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어, 사람들의 기준에서 보면은 이게 신들이 이래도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있죠. 그 실제로 그리스에서도 그리스에서 철학이 나온 이유도 신화에 나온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이 너무 이렇게 비합리적이고 비윤리적인 그런 모습들이 신들의 모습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계시는 말 그대로 사람이 아는 게 아니죠. 이 계시와 인간의 지식이 바로 거기서 들어요. 인간의 지식은 내 자기 한계 안의 범위에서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시가 어렵죠. 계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빛, 조, 조명이 없으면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비춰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빛이 비치고 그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지 않으면은 우리가 스스로 알 수 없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계시예요. 계시. 그러니까 나를 초월하는, 인간을 초월하는 진짜 그 영적인, 진짜 신적인 하나님의 계시는 사람들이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걸 잘 쉽게 알 수 있는, 어, 이해할 수 있는 게 어린아이 때 우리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어린아이 때, 어렸을 때 생각해보세요. 갓난애기 때, 뭐 두 살, 세 살 된 어린아이와 어른이 보는 세계가 얼마나 다릅니까? 그 갓난애기들한테 뭐 세 살, 네 살 된 애한테 어른들이 아는 지식 뭐 얘기를 하면 알 수가 있습니까? 초등학생한테 뭐, 어? 대학생이 아는 그런, 어, 뭐 그 이상의 그런 지식들 얘기만 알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가르쳐줘도 이해를 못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사람인데 십 년 뭐 길어야 이십 년 정도의 차이인데 그 교육을 받았냐 안 받았냐 그 차이인데도 그 정도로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같은 인간도 교육의 차이에 따라서 그렇게 차이가 나는데 아는 것이 다를 그만큼 그 한계가 달라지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떻겠습니까? 이거는 뭐 말로 할 수가 없죠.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죠.
우리가 일반인 사람들과 뭐 아인슈타인과 같은 그런 어, 천재들이나 전문적인 그런 어, 과학자나 기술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가진 지식, 일반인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어렵죠. 일반인들, 일반 사람들에게 뭐 양자역학이 뭐냐, 뭐 그런 그런 어, 고등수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뭐 압니까? 공부를 해도 잘 몰라요. 같은 사람인데도 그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의 계시의 빛이 비춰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자기 자신을 스스로 우리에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실은 이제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은 계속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무지한 한계들이 계속 깨어지면서 하나님을 새롭게 알아가야 돼요. 날마다 그러면 영적으로 성장해 가야 되고, 그래서 그 완전한 계시로 보여준 게 예수님이. 근데 예수님이 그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 예수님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을 보면 인간적인 관점에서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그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으로 오셨는데 사람들이 모른다고 얘기해요. 깨닫지 못하고 그게 하나님이 오셨는지 모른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요한복음에서 이제 그렇게 증거하고 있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서 그가 세상에 계셨으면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결국 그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성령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베드로의 첫 번째 설교, 그 기독교의 그러니까 교회의 탄생과 같은 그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첫 번째 베드로 한 설교의 내용의 핵심적인 주제가 뭐냐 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나사렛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다. 그게 오순 그 첫 번째 그 기독교의 첫 번째 에, 설교의 주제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성삼위 하나님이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것을 이제 그 계시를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사실은 성경 말씀에 이미 또 다 계시가 예수님 통해서 완전한 계시가 주어졌지만 그게 또 우리의 삶에 적용되는 데 있어서는 계속 어린아이가 뭐 엄마 아빠가 완전하죠. 엄마 아빠가 완전하지만 엄마 아빠가 뭐 갑자기 엄마 뭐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엄마 아빠가 아니었다가 뭐 저기 아이가 뭐 어른이 돼서 아, 엄마 우리 엄마가 이런 사람이고 우리 아빠가 이런 사람을 알게 될 때 뭐 엄마 아빠가 된 게 아니잖아요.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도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가 어른이었고 엄마 아빠였던, 뱃속에 있을 때도 엄마 아빠였던. 근데 이제 단순히 이제 아이가 이제 자라가면서 그 엄마 아빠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래서 계속 그렇게 이제 성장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계속 알아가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이렇게 이제 성장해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 성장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을 알아가야 돼요. 날마다 새롭게 알아가야 돼요. 그래서 아는 것이 우리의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열망과 갈망, 의지의 열망과 갈망을 불러일으키는 것. 그것을 결정하는 지식이 참된 지식이다 라는 것을 알고, 그 참된 지식이 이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의해서 그것들이 결정이 돼야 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그래서 하나님이 스스로 우리에게 그 진리를 가르 깨우쳐 주시고 그 진리의 빛을 비춰 주시는 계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계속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야 돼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초월하시는 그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새롭게 만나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그러한 이방인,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처럼 그렇게 색욕이나 잘못된 욕망의 격정을 따르지 않고 우리가 그것, 그것에서 자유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영광에 참여하는 그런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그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아가는 만큼 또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하나님의 거룩함이 무엇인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또 그렇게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그 하나님 나라의 행복에 영광에 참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